안녕하세요. 한유림이라고 하고요. 청년부에 속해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그냥 쳇바퀴 돌아가듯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친한 룸메이트가 있어서 같이 요리하고 같이 운동하면서 나름 집순이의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빨리 나가서 하이킹도 하고 싶고 여행을 무척 좋아하는데 여행도 가고 싶습니다. 기도 제목은 아무래도 하루빨리 코로나가 진정이 됐으면 좋겠고요. 경기도 그렇고 의료진 분들도 그렇고 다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고 싶은 학부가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음 학기는 취소가 됐고 다음 봄학기부터라도 빨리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화면으로나마 순모임이랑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인데요. 그래도 다 같이 모여서 같이 찬양했던 그 은혜를 다시 느끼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곧 한국으로 갈 유리 언니에게 넘겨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요. 이쪽은 우리 엄마 이지현, 그리고 이쪽은 우리 아빠 이성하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집의 왕 이주인이고요.
요즘 주인이는 뭐를 제일 좋아해요?
레고 두두 씻겨주기, 그리고 두두는 저가 다 책임져도 두두한테 뭘 만들어주는 건 저랑 엄마가 같이 해도 종이 접어서 두두한테 만들어주는 건 엄마가 매일매일 해요.
네, 엄마는 요즘 어떻게 지내요?
계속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요즘 가장 좋아하는 건 주인이가 자고 나서 아빠랑 같이 드라마 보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를 봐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좋아합니다.
네. 저는
우선
집에서
왜?
커피를 요즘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 내려 마시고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또 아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 분들과 같이 게임을 합니다. 떨어져 있어도 온라인에서 하나가 되어서 스타크래프트도 하고요, 배틀그라운드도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커피도 내리는데 혹시 테이크아웃 원하시면 저희 집에 오시면은 저희가 커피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밖에 나갈 수 있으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주인이?
어머나면 바다 가기, 그리고 수영하기, 그리고 밖에 나가서 주연이 언니랑 같이 롤러블레이드 타기, 이렇게 하고 싶어요.
지연이는요?
저는 그동안 못 본 친구들과 밖에서 즐겁게 놀고 싶어요. 수다 떨고 싶어요.
저는 저녁에 교회 분들이랑 같이 테니스 치는 게 되게 즐거웠는데 요즘 못하고 있어서 다시 테니스를 치고 싶습니다. 네, 저희 가족은 제가 일단 회사에서 올해 좀 새로운 일을 맡게 됐는데요. 그런 새로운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저희 가정 이제 미국에 온 지 1년 한 2개월 정도 지났는데 잘 적응하고 있는데, 그래도 가정에 또 평안과 그런 주인은 어떻게 해야 돼?
응? 뭐라고?
네. 가족들과 또 이제 산타모니카의 그 가정들, 한국에 있는 가정들, 또 아는 사람들 다 건강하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냄비 소리. 응? 다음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주실 가정은 행크 장로님과 사라 권사님 댁을 지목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멘.
네. 저희가 이렇게 대충 찍었는데 또 다음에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아멘.
그냥 찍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담 없이 하시라고.
네.
아멘.
그러면 이제 주인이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끝내주세요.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놈놈놈. 저는 제일 하고 싶은 걸 말할게요. 뭐냐면 어떤 엄마 아빠랑 어떤 크래프트를 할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성하, 이지현, 이주인 가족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이 아니야.
안녕.